믿음의 자녀, 그 믿음의 모든 가정들에게 살아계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항상 우리들에게 한량없는 성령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평강과 안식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이십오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한 몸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두 사람이 한 몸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생물학적인 의학공학으로 표현할 때에 누군가 한 사람의 몸에 그 한 사람이 들어갔을 때에 한 몸이라고 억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아담의 돕는 배필이 서로 한 몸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한 몸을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우주 가운데 그 한 몸이 되는 것이 큰 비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가르지 아니하고 성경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는 특별한 한 몸이 되는 그 방법과 능력에 관하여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저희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우리 모든 죄들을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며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나셨습니다. 그 살아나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으로 찾아와 주시어서 우리가 이 세상 삶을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그 악한 본성, 그 모든 것을 도말하시고 나를 그 악한 죄와 사망의 세상에서 영원한 영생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주님께서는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요, 나도 그리스도 안에, 우리 모든 믿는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담과 하와는 서로 한 몸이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모든 상식을 벗어버리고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깊숙하게 그 몸 안으로 들어가서 한 몸이 되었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 믿는 믿음의 자녀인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가정은 그리스도와 한 몸을 우리 안에 생명으로 이루었듯이 남편과 아내는 그 자녀들까지도 모든 가족 구성원들까지도 믿음의 가정은 똑같은 한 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정입니다. 남편은 세상의 인간적인 능력과 남자, 남자의 힘과 그 근세로서 아내를 제압하고 아내를 무한하게 강제 복종시키는 것이 아니요, 서로 유기적으로 공존하면서 서로 서로를 존경하고 겸손하며 절제하고 정절을 지키면서 이 세상의 모든 탐심을 벗어버리고 육신적인 그 야망의 정욕적인 것들을 다 포기하고 내려놓을 때 주 예수 그리스도 같은 그 생명의 능력과 힘이 우리를 두 사람의 생각을 한 사람의 생각으로 두 사람의 마음을 한 사람의 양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에서 적용할 때에 반드시 주가 그와 같은 비밀스러운 방법으로 두 사람이 한 몸이 된 것처럼 우리의 삶을 주가 살아가실 것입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